안녕하세요. 자, 제가 오늘 오랜만에 이 에스와이라는 종목을 여러분들께 가져왔어요. 자, 제가 감히 말씀드리는데, 자, 이 종목은 제2의 이엔플러스입니다. 똑같아요. 이렇게 가는 급등주입니다. 자, 여러분들 에스와이라는 종목을 보유하신 분들은 갖고 계세요. 제가 오늘 이렇게 영상 찍는 이유는, 자, 이 에스와이를 몇 달 전부터 제가 추천을 드렸었고, 자, 오늘도 제가 1시에 요 에스와이 종목 추천 나갔습니다. 자, 그래서 이 에스와이라는 종목을 조금 좀 말씀을 드려보려고 그래요. 자, 여러분들 이 장중에 이렇게 제가 이렇게 추천드려요. 그러니까 제 텔레그램 들어오세요. 장중에도 추천도 드리고 매일마다 이렇게 제가 리포트도 좀 써드려요. 자, 어딨죠? 리포트도 이제 매일마다 제가 이제 직접 정리하는 리포트가 있어요. 자, 그리고 중간중간에 이렇게 시황하고 이렇게 이제 모듈러 기업해서 이렇게 올려드리잖아요. 이런 것들도 보시고 무료 추천주도 여기 오셔가지고 받아가세요. 자, 들어오시는 방법 간단합니다. 문자 보내셔도 되고 링크 올려드릴 테니까 요거 클릭하셔서 들어오셔도 됩니다. 자, 이 에스와이라는 종목요, 제가 오늘 딱 1시에 좀 추천을 드렸어요. 어디에? 여기서 딱 추천드렸어요. 1시에. 여기 딱 뚫을 때 제가 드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여기서 아주 제가 뭐라 그러죠? 밑에 에스와이 이놈 큰 거 남았습니다. 자, 큰 거 드세요. 이거 대장주예요. 이거 제가 여기서 목표가 1차적으로 6,800원가량은 무조건 먹어야 되는 종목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에스와이 왜 6,800원까지 먹어야 되느냐? 자, 여기 6,800원 여기 있어요. 여기 지금 뚫었죠? 보세요. 여기 지금 양꼬리봉 있죠? 그리고 여기 지금 6,800원짜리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바닥 있죠? 여기 지지선 있죠? 자, 이거는 무조건 갈 수밖에 없어요. 여기까지. 무조건 갑니다. 무조건 가는 거를 기다려서 먹어야 돼. 자, 왜 그렇게 지금 제가 이거 말씀드리냐면, 이거 제2의 휴림 로봇이자 제2의 삼부토건이자 제2의 이엔플러스 같은 종목이에요. 이거 무조건 여기까지는 드셔야 됩니다. 자, 여러분들 이거 주봉으로 봐서 그렇지만 일봉으로 볼게요. 자, 이렇게 급등이 나왔었어요. 그러다가 다시 바닥까지 갑니다. 자, 여기까지 왔어요. 그리고 다시 올라요. 그리고 이 큰 데서 장대음봉 나오고 지지하고 지금 5일선 타고 쏘는 거예요. 이거는 무조건 세력이 그리는 그림이라는 거예요.
이 세력에 탑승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자, 이엔플러스 보여드릴게요. <clears throat> 자, 이것도 지금에 와서야 뭐 이러지만 과거에 보세요. 자, 이거 보세요. 이게 여기서 이제 급등 나왔다가 다시 여기까지 와버렸어요. 그리고 다시 여기서 큰 음봉 나오죠. 큰 음봉 나오고 지지하고 5일선 타고 올라가는 이 세력 그림이에요. 보세요, 요거. 눈이 어두워도 여러분들 이것이 보이셔야 돼요. 제가 이 에스와이는 크게 갈 거라 그랬어요. 자, 이거 보세요. 이렇게 지금 이렇게 3,000원부터 7,000원까지 100% 올랐던 종목이 다시 제자리에 왔다가 여기 큰 음봉 보이죠? 지지하고 5일선 타고 올라가는 그림. 요런 거 보이셔야 돼요. 이제 제 영상 오래 보셨으면 이런 것들이 보이셔야 돼요. 그러면서 전고점을 강하게 뚫어주면서 이때부터 뭐가 나와요? 급등이 나옵니다. 급등 자리예요. 급등. 자, 보세요. 급등 자리가 나오고 나서 계속 가요. 자, 여러분들 급등 자리가 여기도 굉장히 컸어요. 바닥부터 100% 왔죠. 그러다가 여기까지 한 80%가 빠져버려요. 그러더니 이걸 뚫고 나서 어디까지 가요? 이거 몇 배 가요? 4,000원부터 4배 가서 400% 폭등했습니다. 400%예요. 그것이, 자, 휴림 로봇도 볼게요. 자, 휴림 로봇 옛날에 어땠어요? 자, 여기 보면 안 되고, 자, 여기에요, 여기. 자, 이것도 보시면 지금 1,000원도 안 되는 800원부터 2,000원까지 지금 2배가 넘게 올랐다가 다시 제자리 찾고 이걸 위에서 이렇게 당겨요. 얼마나 가요? 이거 몇 배 가요? 이것도 4배 가요. 1,000원 기준으로 해서. 자, 제가 이엔플러스 이자 제2의 휴림 로봇이자 또 뭐라 그랬죠? 하나가? 하나 기억이 안 나는데 삼부토건. 요것도 보세요. 요것도 지금 삼부토건 오늘 상한가 나왔지만 이거 보세요. 지금 이런 구간들을 지금 이렇게 또 메워서 오잖아요. 과거에 있었는데 이만큼 다 뺐어. 이거 엄청난 세력이 하는 짓이에요, 이게. 1년 6개월에서 1년간의 이 세력이 물량받는 시간을 두고 개미 물량을 고점에서부터 하나하나씩 쭉 끌어당겨갖고 다시 오를 때는 이 전고점을 뚫으면서 이렇게 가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바닥 대비해서 300%, 400% 상승이 나와요. 그 지금 흐름이 이어지고 있는 것이 요 지금 이제 에스와이예요. 요겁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영상을 보신 분들 5,000원 뚫었으면 이거 어디까지 10,000원까지는 보시고 가야 되는데 1차 목표가는 6,800원이에요. 여기까지는 군말 없이 가야 돼요. 자, 보세요. 고점 뚫으면 이제 원래 이게 오늘 만약에 이거 꼬리 달고 여기에 몸통 이렇게 달잖아요. 예를 들어서. 그럼 이거는 뒤도 돌아보지 말고 바로 사야 되는 종목이에요. 이거 이렇게 나와버리는 자리입니다. 물론 뭐 하루 이틀 음봉 가져갈 수도 있겠죠. 하지만 이거 굉장히 크게 나오고, 이게 제가 어제도 이수페타시스 이수 그리고 레이크 머티리얼스 말씀드리면서 요거 말씀드렸어요. 뭐냐면 주식수가 4천만 주에서 6천만 주 되는 것들이 흐름 주면서 전고점 뚫으면서 제대로 이유 붙으면요, 요런 것이 진짜 세력 매집주예요. 세력이 매집하려면 4천만 주, 6천만 주 정도 되는 거고, 품절주는요 사실은 조막손이 움직여도 가요. 그래서 사실 품절주는 세력이니 마니를 솔직히 논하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뉴스 있고 안 팔면 올라가는 게 품절주예요. 그런데 실제로 2천만 주에서 4천만 주 되는 요놈이 이런 흐름을 내잖아요. 흐름을. 이 흐름은 무조건 세력이 되는 겁니다. 자, 보세요. 이거 주식수 5천만 주예요. 뭐 유통비율 60%라고 해도 3천만 주 유통되죠. 그런데 기본적으로 5천만 주짜리 주식이라는 거예요. 요런 것들이 실제로 한번 이렇게 랠리를 시작하면 이엔플러스도 그래요. 이엔플러스도 보시면 6천만 주짜리예요. 요런 것들이 실제로 보세요. 레이크 머티리얼즈 보시면 6,500만 주짜리죠. 이수 페타시스 요거 6,300만 주짜리예요. 요런 것들에서 실제로 주식의 장난이들이 나온단 말이에요. 그럼 우리는 여기서 세력 타가지고 먹으면 돼요. 실제로 이 정도 주식수가 되어야 세력이 그래도 이 대주주의 장난이나 혹여나 어떤 슈퍼개미들 몇 명의 장난에 놀아날 수가 있기 때문에 주식수가 상당히 많은 이런 4천만 주에서 6천만 주 정도의 주식이 있는 쪽에서 작업이 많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 에스와이도 제가 볼 때는 이거 무조건 세력이에요. 세력 매집주입니다. 그렇다는 것은 이게 2차 상승이 이제 막 시작됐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런 것들은 가지고 수익 좀 크게 보셔야 돼요. 이거 지금 현재가가 이제 5,500원 정도 되는데 이런 것들이 이제 6,800원, 만원까지도 갈 종목이에요. 기다려보세요. 이수 페타시스도 그랬고 뭐 레이크 머티리얼즈도 그랬고 이수화학은 조금 작아서 그러니까 주식수가 한 2천만 주 정도 되면 이 흐름 흔들림이 두 번, 세 번 나오는데 이게 큰 그림으로 나와요. 주식수가 많다 보면. 요 큰 그림이 지금 그려지고 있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보셔도 되고, 자, 여러분들 제 텔레그램 제가 이렇게 에스와이 장중에도 여러분들 추천드려서 지금 10% 넘게 수익 보셨어요. 그러니까 들어오셔가지고 요런 종목들 실시간으로 받아가세요. 오늘 보시면 여기도 보시면 자연과 환경, 신원종합개발 요런 것도 무료로 추천이 나갔습니다. 자연과 환경 요런 것들 지금 보세요. 잘 가고 있죠. 그리고 신원 종합개발 요런 것도 잘 가고 있죠. 요런 것들 제가 실시간으로 추천을 드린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들어오셔가지고 요런 것 좀 추천을 받아가세요. 자, 어렵지 않아요. 문자 보내셔도 되고 제가 링크 올려드린 거 클릭하셔서 들어오셔도 됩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짓기 전에 여러분들 이게 있어요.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거 자연과 환경, 대모, 신원종합개발, 에스와이 요런 것들은 자, 여러분들 조금 전에도 올려드렸겠지만 이거 재건주예요. 재건주. 이거 못 올려 있죠. 이 수요일날 제가 이거 텔레그램에 올려드렸죠. 이번 주에 어떤 이슈 있는지. 자, 수요일날 2차 재건회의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 기대감이 있기 때문에 오늘 이 모듈 주택 이런 것들도 다 올라갔지만 지금 어제도 찍어드렸던 대아티아이 이런 것들 주가 안 빠지고 있어요. 왜? 기대감이 아직 살아있는 거예요. 아직 이 회의가 나오지 않았잖아요. 그러니까 오늘 사실 오늘하고 내일까지는 주가 보면서 차익 실현을 하셔야 되는 때고, 지금 어떻게 보면 모멘텀이 확 힘이 몰리는 때예요. 그러다 보니까 대아티아이, 푸른기술, 부산산업 이런 것들 주가 생각보다 많이 안 빠지고 있어요. 그리고 오늘 현대로템 보세요. 현대로템 요것도 보세요. 9% 올랐어요. 자, 지금 철도든 뭐 재건이든 결국은 인프라 수혜를 지금 우크라이나 재건으로 인해서 받게 되는 그런 시점입니다. 자, 오늘 조금 빠져도 내일 또 올라간다는 거예요. 지난주 금요일날 그랬듯이 빠져도 또 올라온다는 거예요. 대아티아이 보세요. 이 빠졌는데 또 올라왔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런 것들 좀 참고하시면서, 자, 일단 수요일, 오늘이 월요일인데 한 수요일까지는 이 지금 시장의 분위기가 그래요. 우크라이나 관련된 종목들이 올라요. 그럼 이게 또 끝나면 어떻게 되겠어요? 뭐 또 전고체 오를 수도 있고 반도체 오를 수도 있고 좀 그런 쪽으로 가지만, 지금 이렇게 있는 것들은 생각보다 테마성으로 진행됩니다. 테마라는 것은 너무 많이 끌고 가면 여러분들이 또 힘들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급락이 강해요. 사람들이 테마의 어떤 시간이 지나가면 실망 매물이라는 게 나오거든요. 그런 것들이 나오기 때문에 약간 실망 매물이 나오면서 급락이 좀 이어질 수 있어요. 그런데 이 부분은 좀 말씀을 드릴게요. 자, 우크라이나 재건은 앞으로 반드시 있어야 하고, 우리나라의 인프라는 세계 최고의 기술력을 갖고 있는 것을 지금 세상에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이런 부분들이 있다. 자, 그래서 생각보다 여러분들이 급락하더라도 좀 잘 기다려가지고 이런 것들 수익을 잘 내시기 바랍니다. 지금 자연과 환경 너무 좋잖아요. 이것도 추천드렸어요. 자, 보세요. 자, 이거 보세요. 자연과 환경. 자, 이거 오늘 제가 텔레그램에서 딱 드린 거예요. 잘 올라가잖아요. 요거 수급을 제가 계속 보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드릴 수 있는 거고, 요런 것들 받아가셔서 매매도 해보시고, 자, 신원종합개발 아직 안 올랐으면 요것도 사도 되죠.
자, 여기 이렇게 해서 또 이제 어느 정도 갭 있으니까 이거 하고 또 올라가겠죠. 자, 오늘 안 올라가면 내일 올라간다. 요렇게 그냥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내일 만약에 이제 올라갔는데 이제 수요일이 디데이잖아요. 디데이에 만약에 초반에 이제 장 초반에 잘 안 팔면 약간은 어려운 구간이 좀 진행은 될 수 있어요. 왜 그러냐면 여러분들 최근에 그거 아시죠? 저기 저 AI 아버지 오셨잖아요. 아버지가 왔다 갔는데 용돈 안 주시고 가서서 우리 AI들 떨어졌어요. 그런 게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이거는 재건 회의일 뿐이지 뭔가 결정되는 건 사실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또 실망 매물이 나오고 좀 하락이 나오고 다시 바닥이 잡히고 다시 또 얘기가 나오면서 결국은 찐 수혜를 받는 기업이 분명히 나올 겁니다. 그때까지는 이렇게 테마성으로 움직이는 거기 때문에 너무 많은 돈을 투자하지 마시고 이런 걸로 조금 아, 시장 분위기가 요렇구나, 요런 것도 이제 해가지고 수익을 보는 구간들이 좀 있구나, 요렇게만 좀 생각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지금 이제 뭐 오늘도 그렇지만 덕신하우징도 제가 텔레그램에도 적어드리고, 덕신하우징도 좋잖아요. 오늘 제가 오전에 이거 적어드렸잖아요. 요거 반드시 갖고 계셔야 된다. 텔레그램에 다 말씀드렸어요. 자, 여러분들 텔레그램 들어오시는 방법 간단하죠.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